오늘은 사순절 27번째 날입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 참 든든하고 다정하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하나님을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43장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이 책은 참 재밌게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성경의 선언을 우리 믿는 자들의 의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두려워하지 않아야 하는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이야기 속에서 성령 받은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교회를 세워갔던 이야기들, 또 그런 교회의 역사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 인격과 몸에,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과 상상에 하나님의 자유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과 함께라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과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 통제하거나 지배할 필요가 없고 또 축적하거나 불안에 쫓길 필요도 없습니다. 사도행전은 그 성령께서 찾아오신 사람들, 그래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죠. 그리고 사도행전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름을 부르셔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대해서도 들려줍니다. 바로 그게 교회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러주신 사람들, 그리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함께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죠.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 이 말씀을 제대로 다시 한번 번역해 본다면 천하를 뒤집어서 바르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겁먹은 사람들이 결코 세상을 바꿀 수 없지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를 보호하는데 너무 많은 힘을 쏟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온전하게 만드는 소명을 받았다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름을 불러주셨기에 두려움이 사라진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웃에 대해 열려있지만 항상 겁먹은 사람들은 늘 이웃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죠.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비와 긍휼의 행동을 보이지만 겁먹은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음을 깨닫지도 못하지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 종일 삶을 돌보며 밤에는 감사와 찬양으로 기뻐하지만 겁먹은 사람들은 끝없이 불안해하고 불만족해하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려움과 불안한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온전한 삶을 살도록 하시고 세상을 온전하게 하고 세상을 바로잡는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사람임을 알게 하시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